자, command center로 시야를 밝게 시작하고 있는 이윤열 선수.
자, siege mode, siege mode, 그리고 시야가 이제 밝아지게 시작을 하면서 공격이 시작됩니다. 강 건너편에서 탱크만 계속, 예, 찍어서 공격해주는 방법이 지금은 선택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공격 방법이고, 비껴나가네요.
그 사이에 9시 쪽 hatchery는 체력이 급감하면서
루나에서 절대 패하지 않았던 그 박태민 선수를 무너뜨린 이윤열 선수이기 때문에 뭐 아까 이 애리조나에서 패배를 했다고 하더라도 이번만큼은 더 자신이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당연히 지금은 뭐 들 것 같고요.
예. 예.
이윤열 선수가 선택하는 build가 중요합니다. 일단 대각선 위치이기 때문에 선택의 여지 없이 다시 한번 two factory 가면서 vulture로 또 한번 효과를 보기 위해서 노력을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기는 하는데 말입니다.
Refinery 올라갑니다. 이윤열 선수.
예.
그리고 SCV 대기.
Factory가 그렇게까지 빨리 올라가는 건 아니에요, 지금.
Factory.
예, SCV를 치면서까지 뭔가 작업을 한 것은 아니고 정석적인 타이밍에 올렸습니다.
네.
이제부터는 이윤열 선수의 심리전이 슬슬 드러나겠죠. Vulture 한 개를 쓸 때 Vulture를 2라운드처럼 계속 쓰면서 적극적인 공세를 펼치느냐, 혹은 Starport Wraith, 뭐 그것도 아니라면 몰래 예, dropship 한 개 분량의 병력을 유지해 dropship 플레이, 뭐 그 정도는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네. 네. 자, SCV는 와서 역시 앞마당을 하고 있군 이라는 것을 알아차립니다.
예, 뭔가 전략의 가짓수가 많다는 것, 예, 그것은 확실히 테란이 갖는 대저그전 강점 중 하나입니다.
네. Factory입니다. 이윤열 선수.
선택의 여지 없이 아까 박태민 선수에게 막혔던 것은 박태민 선수가 잘 막았던 부분도 있겠지만,
야, 예.
예.
뭐 순간적으로 유닛이, 그러니까 자신이 유닛을 컨트롤하지 못했다라는 거, 뭐 거기,
이거,
이야.
예, 그런 것에도 생각을 좀 한 모양입니다. 다시 한번 vulture를 활용하면서 박태민 선수의 틈을 한번 찔러보겠다는 거예요.
예.
어쨌든 전적에서 앞서가고 있는 맵이라면 이런 식의 심리전이 통합니다. 한 번 또 해도 상대가 당할 수 있죠.
그러게 말입니다. Vulture는
들어오는데요. 예.
일단은 대기.
비집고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말이죠. 지금 그리고 리서치가 뭔가 안 됩니다.
그렇습니다. Machine shop이
Vulture speed up 지금 쉬지 않고 잘,
안 돌아갑니다. Machine shop은 붙어있는데 안 돌아갑니다.
아, 이거 실수, 예. 이거 실수죠. Vulture rush는 타이밍이 정말 중요한데,
네. 네. vulture 두 기가, 예, 아까 같은 경우는 vulture 한 기가 나가서 활동을 하면서 vulture 두 기, machine shop에서 개발은 오.
애도, 탱크예요.
건물 바리케이트를 잘 쳤지 않습니까?
예.
건물 바리케이트를 잘 쳤으니까, 잘 치고 그 저글링 히드라로 구성해서 vulture를 잘 막았으니까 그 생각을 뛰어넘겠다는 의미에서 지금 탱크가 나온 겁니다.
네.
심리전이 어떤 거죠? 건물 깨고 들어가서 vulture로 효과를 보겠다라는 생각인 것 같은데요.
혹시 모를,
Siege mode.
예, 건물 바리케이트를 잘 쳐서 아까 vulture가 제대로 활용되지 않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주요 지점에 있는 건물은 파괴해버리고 vulture로 난입해서 효과를 보겠다라는 이윤열 선수의 생각인데요.
예. 와, 이거 심리전. 예, 심리전에 지금 말려들었어요.
예.
말려들었어요.
자, 한 걸음 더 다가와서 siege mode.
예, 뭐 지금은 할 수 없죠. 건물 계속 지어가면서 spire 완성될 때까지 버텨내는 수밖에 없습니다. 건물 깨고 다수 vulture로 들어가서 병력들을 잡아먹겠다라는 생각이에요.
자, vulture이 깨자마자 들어오는 vulture.
예.
Vulture 탱크.
네, 히드라, 예, 포격에 맞으면 안 돼요, 지금은.
야. 탱크 한 대만, 탱크 한 대만 1.4인가요?
탱크만 1.3m 탱크 체력이. 그런데 밖에 새끼.
아, 예.
아, 예.
Vulture 들어가나요? Vulture 들어가나요?
가로 막습니까?
아, 막혔어요, 막혔어요.
가로 막습니까?
아!
야, 이거를.
야, 이거 너무너무, 여기서 너무 욕심냈어요, 이윤열 선수!
위험한데 히드라가 잘 막네. Vulture가 들어가긴 합니다. 들어가긴 합니다만은
들어가긴 합니다만은이 아니죠, 지금은.
지금 드론을 몇 마리를 잡아내요, 지하죠? 엄청나게 가난한 상태인데 드론만 이런 식으로 잡아주면은 섬 확장기지 쪽에 hatchery가 펴질 만한 타이밍에 hatchery가 펴지지 못할 정도로 많이 위축되게 되죠. 그동안에 테란은 본진 안에서 뭐 factory를 내리든 armory를 지어서 예, 골리앗이 이미 나와 있는 상태 아니겠습니까?
네. 자, 지금 저그 앞마당과 본진 지역 드론이,
얼마 없습니다. 넷, 다섯.
예, 지금 완전, 지금 저그 엄청 가난한데요.
박태민 선수가 병력 뭐 hatchery 자원 모으고 드론 뽑고 hatchery를 섬 확장기지에다가 피는 게 아니라 mutalisk로 상대방의 시선 몰아놓고 hydralisk로 지금 밀기 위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이걸로 지금 효과를 보겠다라는 생각이죠.
자, 탱크 필요합니다, 탱크.
예.
그리고 아까와는 달리 이윤열 선수가 command center를 지어놓거나 하지 않았던 것으로 보이죠.
그러니까 상대방이 탱크를, mutalisk를 아까는 이 타이밍에 보유했기 때문에 골리앗 뽑지 탱크 안 뽑는다는 사실을 알았거든요.
자, 예.
그렇기 때문에 예, 히드라 speed up 해가지고 히드라로 소수 뮤탈 보여주고 히드라로 피해를 주겠다라는 박태민 선수의 생각입니다.
히드라 speed up 됐어요! Speed up 됐어요! 아, 그런데 이거는 들어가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예, 수비가 나와서 일단 바리케이트를 치고 뒤쪽에 골리앗.
아, 여기서도 박태민 선수도 서둘러선 안 되고 이윤열 선수도 뭔가 욕심내면서 좀 더 빨리 멀티해야지, SCV 다시 가서 이래야지 이런 생각하면 안 됩니다. 두 선수 지금은 신중에 신중을 기해야만 이길 수 있는 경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 틈에 박태민 선수는 9시를 가져갑니다. hatchery입니다. 가난합니다. 박태민 선수 아주 가난합니다.
예, 뭐 시간을 뺐고 일단은 hydralisk로 mutalisk 다수를 모을 수 있을 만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hydra는 어느 정도 뽑아놓은 것도 있었고 하니까 hydra를 조금 더 모아서 상대방이 확장하는 타이밍 뺐고 그동안에 다진 드론 태우고 hatchery를 치고 그 이후에 싸움을 벌이겠다라는 생각입니다.
병력의 뛰어난 컨트롤로 막고 멀티 유지, 이것이 장기인 선수인데 3 팩토리만 늘어나고 있고 멀티가 좀 많이 늦었어요.
지금 command center를 짓고 있습니다. 이윤열 선수.
일단 상대방에게 탱크 뽑게 만들어 놓고 골리앗 숫자 줄여놓은 다음에 예, 본진 쪽에다
자, 이거 허리길이죠.
박태민 선수 mutalisk가 돌아옵니다.
mutalisk 확장하겠다는 판단 대단히 좋습니다.
이윤열 선수가 빠져나가 있는 틈에 뮤탈리스크가 돌아서 SCV를 공격합니다.
이게 의외성을 갖는 공격인 거예요.
예.
mutalisk 셋밖에 없었거든요.
그런데 예,
hydra만 유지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윤열 선수는 본진 안에 이렇게 휘둘리느니 휘둘리다가 뭐 괜히 바깥쪽으로 나와서 나와있던 병력이 본진 안에서 들어가서 맞고 이러면은 더 피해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아예 나와버리는 공격 선택을 해버리는 판단을 하죠. 지금 병력상으로 봤을 때 예, 테란에 뭐 탱크도 있는데다 탱크가 3기 정도 있으면은 예, sunken colony 방어 라인 자체가 무력화되고
네.
지금 예,
여기에서 예, 그때 mutalisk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hydra가 지금 이런 식으로 시간 끌어주는 거 진짜 좋은 플레이거든요.
예,
이런 식으로 예, 탱크와 골리앗이 우왕좌왕하고 있는데 본진에서는 병력이 늘어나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게다가 지금은 mutalisk가 생각보다 많이 모였습니다.
네.
이윤열 선수가 적의 공격을 저지하기 위해서
아, 이거 좋지 않습니다, 이윤열!
바깥쪽으로 나갔던 병력이 결과적으로는 하나도 효과를 본 셈이 아닙니다.
그렇죠!
그냥
이거는 저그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전술적인 플레이입니다.
이윤열 선수의 본진으로 히드라와 뮤타가 도착시키는데 뮤타는 빠져나오고 히드라 잡히고,
hydra는 버릴 생각으로 왔던 거예요.
예.
예.
예, 이제 섬 확장 기지의 hatchery가 돌아가기 시작을 하고 가스를 채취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다른 그 6시 구역에도 지금 hatchery를 지어버렸다면은 아까와 똑같은 상태에서 이윤열 선수는 본진에 타격을 입었고 앞마당 쪽에 어쨌든 본진 SCV에 대해 타격을 어느 정도 입은 상태에다가 병력 피해도 입었었기 때문에 한 방이 약할 수밖에 없죠.
네.
예. 박태민이 운영은 최강이네요. 예.
공이로 완성되어 있습니다. Mutalisk.
뭐 유닛 컨트롤 이런 것들은 뭐 박성준 선수가 조금 더 잘한다 이런 얘기도 많고, 예, 뭐 다른 부분은 모르겠는데 경기 운영은 정말 저그전 좀 최강인 것 같습니다.
본진은 어쩔 수가 없다라는
다시 한번
mutalisk가 많아요.
얘기입니다. 예, 본진은 어쩔 수가 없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윤열 선수가 공격 선택을 하는데 sunken colony로 시간 끌고 본진 타격 주고 mutalisk 기동력 있지 않습니까? 회전해서 막아버리면 그만이에요.
자, 예.
sunken 다 깨질 때쯤에서는 mutalisk 두 부대가 덮치는 생각을 하고 있을 거예요.
골리앗 하나입니다.
그렇죠.
골리앗 하나가 앞바다가 본진을 지킬 수 있을까요? 이윤열 선수!
본진은 못 지킵니다. 본진 앞마당 다 못 지켜요.
못 지켜요. 못 지킵니다, 지금은.
본진 앞마당 다 못 지키는 가운데 sunken colony로 시간 끌고 mutalisk 모아서 한번 싸움 승리하면은 박태민 선수가 이깁니다.
이거 박태민 선수가 이길 가능성이 대단히 높은데요. 물론 지금 최대한 빨리 탱크로 걷어낸 다음 좀 더 빨리 난입한다 모르겠지만 박태민 선수 앞마당까지는 내줄 생각일 것 같아요.
물론
앞마당 밀린 다음 본진까지, 본진 들어오면 그때 mutalisk 두 부대를 잡겠다! 이런 생각.
그렇죠. 본진도 지금 앞마당 command center를 떠버렸고 본진에서 더 이상 유닛을 생산할 수 있을 만한 상태가 아닙니다.
그렇습니다. 이윤열 선수!
계속해서 mutalisk를 모아가고 있죠. 지금 섬확장기지 두 군데 hatchery에 오전합니다.
command
앞마당 쪽은 그냥 떼줘도 그만이에요.
MBC 게임에서 이윤열 선수의 저그를, 이윤열 선수의 테란을 저그로 꺾는 최초의 플레이어가 되나요, 박태민?
예.
자, command 하나 완성! 깨집니다!
자, 만약에 엘리전으로 갔다고 치죠.
이윤열! 네!
엘리전으로 갔다고 쳐도 섬 확장기지가 있습니다. 저그는 섬 확장기지가 있어요.
그렇습니다.
엘리전으로 가도 안 되죠.
예, 가도 이윤열 선수가
이윤열 선수 다 밀리죠. 골리앗.
자, 골리앗과 탱크로 박태민 선수의 본진 엘리전 양쪽으로 가는 두 선수, 과연 이 엘리전의 끝은 누구에게 승리로 돌아갈 것인지.
SCV를 분리시켜서 다른 곳에다가 건물을 짓는다고 치더라도 일단은 기동력 자체가 달라요.
아, 안 됩니다. 이건 지금 박태민 선수가 많이 유리합니다. 예. 섬지역 멀티를 깨끗하게 걷어낼 수 있을 만한 방법이, 지금 siege를 바짝 붙이면 이 지역 가능한가요? 이 지역 가능하네요. 예.
뭘로 봅니까? 섬 확장기지 쪽에 예, 시야를 뭘로 봐요?
건물이 없네요. 예. 건물도 없고 스캔도 없네요.
섬 확장기지 쪽에 hatchery가 켜져 있는 게 큰 거죠.
아, 할 게 없네요. 예.
지금은 볼 수 있는 방법이 없는데 본진에 모든 건물이 거의 파괴가 되고.
그런데 다른 데 건물인가요? 이윤열 선수,
팩토리가 지금 저 멀리 12시 지역에 숨어 있습니다.
Command center 짓습니다.
예. 자, 외줄타기 잘하는 판을 갖고 있는 두 선수.
결승 3대2 스코어. 이 경기 이기면 박태민 우승입니다.
자, command center로 시야를 밝게 시간하고 있는 이윤열 선수.
자, siege mode, siege mode, 그리고 시야가 이제 밝아지게 시작을 하면서 공격이 시작됩니다.
강 건너편에서 탱크만 계속, 예, 찍어서 공격해주는 방법이 지금은 선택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공격 방법이고,
비껴나가네요.
그 사이에 9시 쪽 hatchery는 체력이 급감하면서
그런데 spawning pool을 못 깨요. 예, 뭐 바짝 붙이면 닿나요?
SK
바짝 붙이면 닿나요?
안 닿을 것 같은데요.
바짝 붙이면은 닿을 것 같기도 합니다.
자, 찾아.
원물이, 이제 발견됐네요.
hatchery가 발견됩니다.
네.
근데 지금 뮤탈리스크가 두 부대 좀 안 돼 보이거든요.
예.
지금 골터 골리앗과 싸워도 좋은 결과 나올 수 있어요. 두 부대가, 예,
공일업 됐습니다. 그리고 공일업이 됐습니다.
게다가, 예, 공격력 1단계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기 때문에 공격력 자체도 높고요.
포기할 수 없는 이윤열.
예, 경기는 아직 끝난 게 아니거든요. 유닛이 이 정도로 남아있고, 자기가 끝낼 만한 의지가, 뭐, 끝내겠다라는 의지가 없는데, 아직까지 누군가가 우승한 것도 아니고, 예, 누군가가 패배를 한 것도 아닙니다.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지금 나와 있는 유닛이 있기 때문에 인구수가 오버를 해버렸죠. 그렇기 때문에 supply depot부터 지어야 되고, 지금은, 예, hatchery가 바깥쪽에 또 지속적으로 건설되는 거 막을 수도 없습니다.
아, 걸렸어요. 박태민 선수, 뮤탈리스크가 거의 두 부대가량이 뭐 다 모이면 되는 것 같은데,
예.
아, 박태민이 유리합니다.
지금 상대방의 골리앗 숫자를 모르기 때문에 안 싸우는 건데,
예.
예.
네.
지금은 싸워도 이길만해요. command center 지우죠.
같이 가야 됩니다. 같이 가야 되거든요.
저거 날아서 언제 가나요? 야, 지금 이윤열 선수는 진짜 신중에 신중에 극을 기하고 있습니다.
자, 네.
같이 가야 되는데 뮤탈리스크가 뒤에서 뮤탈리스크가 덮칩니다.
같이 가야 돼.
덮칩니다.
걸렸어요! 자, 그래서 하지만 골리앗이,
어!
Command를 때리고 있던 뮤타가 좀 맞았습니다. Supply depot 또 깨집니다.
적의 확장기지가 펼쳐져 있는 거리상으로도 굉장히 멀리 지금 11시 쪽에도 hatchery가 펴져 있고 5시 쪽에도 hatchery가 펴져 있고 거리가 너무 멉니다.
거리도 멀고, 예, 유닛을 다 제거한다고 하더라도 문제가 뭐냐?
자, 바짝.
spawning pool을 어떻게 깹니까? SC, 예, command center 띄워서 안착시킨 다음 SCV로 때리면 되겠네요.
예, 뭐 여러 가지 방법은 있겠습니다만은 그건 뭐 적의 병력이 하나도 없을 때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겠지만,
예, 유닛 싸움에서 이기는 게 우선이죠, 지금은.
예, 저그 병력이 불어나고 있다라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렇죠.
저그 병력은 늘어납니다. 하지만 terran 병력은 더 이상 생산할 수가 없어요.
당분간은 supply depot가 지어야 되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입을 모아 얘기를 했습니다. 박태민 엄청 잘 나가지만 이윤열과의 7전 4선승제는 힘들 것 같다. 그런데 이변은 있다라고 얘기하고 싶은 건가요, 박태민 지금?
spire 완성됐고, 시작들 완성됐고.
아, SCV가 또 overlord에 걸리네요.
자, 보자마자 날아가고 있는 뮤탈리스크 SCV가 용의자예요, 용의자.
예. 진짜 이제는 SCV가 없어요. Supply depot 하나는 있습니다만은, 아, 거기에서 SCV가 나왔기 때문에 예측할 수 있죠.
나왔기 때문에, 나왔기 때문에, 나왔기 때문에,
예. 아, 보내, 못 보내요, 못 보내요.
자, supply depot 깨지고 남은 건물은
자, 이제는
Command center 하나입니다.
command center 하나입니다. 이 command center 하나만 남아있는데,
저거 터뜨리면은 더 이상 이윤열 선수 병력을 가지고 있더라도 쓸 수가 없는 상태가 돼버리는 거죠.
이제는 뮤탈리스크가 골리앗을 대규모 폭격으로 없애버릴 수 있죠. 아, 완전히.
자, 예.
지금 박태민 선수는 골리앗이니까 혹시 몰라 이런 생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제는 들이닥쳐도 됩니다.
근데 시간은 당연히 박태민 선수의 편이기 때문에 조금 더 모아서 조금 더 완벽하게 승리를 거두고 싶은 거겠죠.
예.
이윤열 선수가 할 수 있는 것은 command center로 시야를 밝히고 섬확장 기지 또 차근하게 파괴한 이후에,
자, command center 1.4 엘리냐 아니면 골리앗과 싸우느냐?
아, command center 어떤 것을 선택을 했느냐입니다.
박태민!
어떤 것을 선택을 했느냐지만 지금 선택했다.
뮤탈리스크! 골리앗 진출합니다!
박태민 51위!
박태민!
우승! 우승!
깨지!